할렐루야. 한번 말씀의 제목을 한번 고백합시다. 말씀을 이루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말씀을 이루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말씀이 누구를 통하여 이루어져야 돼요? 나를 통하여. 옆에 있는 이 집사, 김 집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물론 그것도 좋지만 가장 먼저는 나를 통하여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말씀이 이루어지는 통로. 무슨 말입니까? 날마다 말씀을 경험할 수 있는, 말씀이 체험되는 그런 어떤 믿음의 사람. 오늘 누가가 처음에 데오빌로 각하에게 글을 쓰기 위한 동기와 목적을 얘기했던 것처럼 처음부터 말씀의 목격자와 일꾼된 자들이 그 내용을 자세하게 서술을 하고 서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참 많았다. 이 말씀의 목격자, 말씀의 일꾼. 근데 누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가? 우리는 그저 구경꾼이 되어서는 안 되고 목격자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구경꾼과 목격자는 다르죠. 그래서 목격자라는 것은 뭔가 확신을 가지고, 맞아, 내가 봤어, 내가 그랬어, 분명히 내가 봤다니까. 그분이 죽은 자를 살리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하늘이 깜깜해졌다가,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그 누구를 만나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밝히 증거할 수 있어야 된다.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우리는 항상 준비되고 있어야 된다. 그 누구를 만나든 그가 나에게 도대체 네가 믿는 예수가 누구냐? 아, 있어. 그냥 그런 사람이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그분의 나심과 묻히심과 죽으심과 묻히심과 부활하심과 승천하심과 그리고 다시 오셔서 당신의 거룩한 신부들을 완전히 데려갈 그날이 반드시 있다. 성경은 수많은 약속들이 이루어졌는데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약속이 있는데 그것은 당신의 자녀들을, 당신의 신부들을 데려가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다시 오신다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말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태어난 세례 요한도 엘리사벳과 마리아가 사촌지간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어쨌든 엘리사벳도 아이를 배지 못한다고 했던 그 여자가 이미 임신한 지 거의 6개월이 되어가지 않느냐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이 여섯째 달은 뭐예요? 엘리사벳이 임신한 지 6개월이 될 때 이 말이겠죠. 가브리엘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천사 아니겠어요? 가브리엘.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그러니까 천사는 지금도 구원 얻을 후사를 도우라고 하나님이 보내고 계신다고 그랬죠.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오늘 하루도 이 시간 깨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거룩한 천사의 도움과 인도함과 함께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나타나셔서 하셨던 첫 말씀이 뭐예요? 기드온이여 너는 큰 용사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고 있다. 큰 용사라고 칭찬해주고 인정해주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뜬금없이 내가 큰 용사라니요. 믿지 못했지만 결국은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결국 미디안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해내는 사사로 쓰임받았던 기드온. 전혀 내가 기대하지 않고 예기치 않았던 그런 가운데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니 얼마나 얼마나 감사해요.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민가 생각하며, 아니 웬일이래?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할렐루야. 은혜를 받은 자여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할렐루야. 이 아침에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그 성령님은 시시때때로 나타나셔서 때로는 기적으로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통하여서 생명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 일에 하나님은 천군 천사 보내셔서 그 일이 이루어지도록 돕고 있다라는 사실을 늘 우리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야, 13절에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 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참 얼마나 멋있어요. 야, 너가 아들을 낳을 텐데 이름을 문갑이라 그래라. 이름을 승일이라 그래라. <laughs> 우리가 흔히 그러잖아요. 점지해준 이름이라고. <clears throat> 이렇게 하나님께서 왜 그러지 않습니까? 임신해서 꿈꿔서 태몽 태몽 그러죠. 그래서 꿈에 정말 자녀를 잉태하기 위하여서 좀 현란한 꿈을 꾸게 되면 태몽이다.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상욱이 전도사 임신했을 때 큰 빛을 보고 진주를 품어서 이름을 한빛으로 질라 그랬더니 저희 어머니 아버님이 야, 그래도 이 가문의 영광인데 <laughs> 학년을 따라 지어야지 해서 상욱이라고 지었는데요. 빛날 룩자 써가지고.
이름을 예수라라. 예수, 호세아, 여호수아, 그 이름 안에는 구원자라는 이름이 뜻이 있다고 그랬죠. 예수라라. 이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마태복음 1장 21절에는 예수라는 이름의 뜻을 해석하고 있죠. 그가 큰 자가 되고, 구체적으로 너한테 예수라는 아들이 태어날 건데 그가 큰 자가 될 거야. 그리고 지극히 높으신 이 아들, 지극히 높으신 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거예요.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죠 지금. 전혀 마리아 이성으로, 마리아 지식과 이성으로는 받아들여질 수 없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야 이미 성경을 통해서 아 그렇지, 처녀가 잉태해서 예수님을 낳으셨대. 이렇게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수백 번 수천 번 듣기 때문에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지만, 여러분 뜬금없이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너에게 아들이 있을 거야. 그 아들은 지극히 높으신 이 아들이고 다윗의 왕위를 줄 거며 영원토록 통치할 거며 이런 얘기를 하니 평상시 같았으면 당신 돌았수? <laughs> 아마 이런 소리를 하고도 남을 법한 그런 상황을 지금 마리아에게 마리아가 좀 맞닥뜨린 겁니다. 그러니 마리아가 깜짝 놀랐어요. 나는 남자를 사내를 알지 못하는데 어찌 일이 있을까? 어찌 일이 있으리까? 나는 처녀인데 어찌 이런 일이 있겠느냐고 항변을 합니다. 그럴 땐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물론 예수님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성령에 대해서는 들었겠죠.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 요한복음 16장 이런 데서 보혜사 성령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이 있었기 때문에 성경을 조금 알고 있다라면, 아니 그 보혜사 성령이 왜 나에게 이렇게 아마 의아해 했을 수가 있죠. 그러면서 이는 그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름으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하나님의 아들을 낳는 어찌 보면 성모라고 얘기하죠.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이를 배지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다. 그러면서 우리 한번 고백합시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대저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다. 가브리엘은 자기 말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임했다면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으니까 그 말씀이 당신을 통해서 이루어질 겁니다 라고 지금 가브리엘 천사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야, 이 말을 받아들여야 돼, 받아 말아야 돼. <laughs> 이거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왜요? 받아들인다면 자칫 잘못하면 돌 맞아 죽어요. 그 당시에 율법은 어떤 거였어요? 처녀가 애를 배면 그것은 불륜을 저질렀다고 그래가지고 정결하지 못한 처사라고 그래가지고 돌에 맞아 죽어야 돼요. 예수님 당시에 어떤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잖아요. 이 간음한 자는 어때요? 돌로 쳐 죽이라 그러는데 당신 어떻게 하리까? 라고 예수님께 현장에서 간음한 자를 데려왔더니 예수님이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자기들이 죄가 다 보이니까 다 가고 여자만 남았더라. 여러분, 유다의 며느리 다마리가 어때요? 자기 남편이 죽고 그 당시에 어때요? 씨가 보존돼야 되는데 씨가 보존되기 위해서 어때? 유다의 아들, 그러니까 자기 남편의 동생들이 씨를 줘야 되는데 씨를 안 주니까 집에 돌아가 있다가, 아니 동생들이 커도 씨를 안 주니까 시아버지 씨를 받잖아요. 유다에게 들어가가지고. 그러니까 유다 며느리 다마리가 임신을 다 했는데 이 모습 알려지니까 끌어다가 돌에 쳐서 죽여라 라고 그러는데, 예, 이 지팡이 임자 때문에 임신했어. 보니까 자기 시아버지거든. <laughs> 유다가 깜짝 놀라가지고 다마리가 나보다 더 지혜롭다, 의롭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 그러니까 마리아도 그런 상황인 겁니다. 처녀였지만 처녀가 잉태한다는 것은 얼마나 그 위험한 그런 상황에 맞닥뜨릴 수 있겠어요? 야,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지금 엘리사벳도 임신하지 못한다고 그랬는데 왜요? 생물학적으로는 임신하지 못할 상황이잖아요. 나도 늙었고 샤가라도 늙었고 엘리사벳도 나이가 많은데 어떻게 아이를 임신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그런 엘리사벳에게 임신을 시킬 수 있는 하나님은 너에게도 임신시킬 수 있는 거 아니겠냐라고 지금 이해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 마리아를 설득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미 6개월 전부터 작업을 하신 거죠. 6개월 전에 샤갈에게 나타나가지고 너의 네 마누라한테 네 부인한테 애가 나올 텐데 요한이라 그래. 아니 무슨 소리입니까? 내 나이도 늙었는데. 그래? 너는 그럼 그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너는 벙어리가 될 거야.
10달 동안 자기 부인이 배가 이렇게 나오는 모습 봤을 거 아니겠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와, 이렇구나. 하나님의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샤갈에게 하셨던 말씀이 엘리사벳을 통해 지금 이루어지잖아요. 그리고 지금 마리아에게 하셨던 말씀이 마리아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죠. 성경에는 수많은 약속의 말씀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 약속의 말씀이 이미 이루어진 것도 있고 앞으로 이루어져야 될 말씀도 있지만 그 말씀이 한번 이루어지고 땡이 아니라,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요. 살아있어. 살아있다는 얘기는 언제든지 생명의 역사를 이룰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히브리 기자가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영과 및 육체와 관절과 골수까지도 찔러서 쪼갤 수 있는 그런 어떤 능력의 말씀. 그 말씀은 지금도 살아있다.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말씀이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도 그 말씀은 믿음 있는 사람을 통하여서 그 말씀을 믿는 자들을 통하여서 현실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마찬가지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다. 말씀을 이루는 분이다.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다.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됐잖냐. 너에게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을 만한 그런 자녀를 성령께서 주신다 라고 하면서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다. 능하지 못하심이 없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야, 이랬을 때 마리아가 싫어요. 절대 안 돼요. 그렇다 저 죽어요. 이럴 수도 있겠지만 마리아는 38절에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 한마디의 고백은 쉽게 나오는 고백이 아니라 마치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다, 죽으면 죽으리다 이런 고백과 똑같은 거거든요. 이런 고백과 똑같아요. 여러분, 오늘날 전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런 말씀을 하신다면 무슨 소리래요? 그래서 더 돌 맞아 죽어요. 죽으면 어떡하라고. 싫어요. 뭔 이렇게 얼토당토하는 소리를 하고 그러세요? <laughs> 아마 이럴 사람 많을 겁니다. 현실이 그러는데. 아, 코로나 안 맞으면 밥도 먹지 말라 그러는데 4명이 만나서 밥도 못 먹게 한다는데, 아, 저 주사 안 맞았는데요.
아, 그럼 당신 식당에 못 들어옵니다. 증명서 내놓으세요. 아, 저 어저께 3차 맞았거든요. 3차 맞았는데 어깨가 지금 뻐근해. 뻐근해가지고 그래도 막 졸리더라고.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어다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즉 마리아가 그 내용을 받아들일 때까지 가브리엘 천사가 자꾸 설득하고 설명하고 이랬어요. 그러니까 받아들였어요. 그러니 떠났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때로는 설득하고 때로는 권면하고 때로는 책망하시면서까지 말씀을 신뢰하고 나아가기를 원하셔요. 그래서 과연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목격자가 되고 말씀의 증인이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 할렐루야. 성경에는 수많은 약속의 말씀이 있다. 우리가 신앙으로 고백하는 시편 23편만 봐도 주 예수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님, 부족함이 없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물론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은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여러분 다윗이 이 시편을 고백할 당시 부족함이 없었겠어요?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었었겠지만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영적인 상태, 이 상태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거든요. 사울에게 10여 년 동안 사울왕에게 쫓겨다니면서 생명에 그야말로 위협을 여러 번 당한 가운데서도 부족함이 없더라고. 또한 여러분 사도 바울도 어떻습니까? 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느니라. 내가 모든 일에 자족할 줄 알았다. 자족한다는 얘기죠. 무슨 말이에요? 부족함이 없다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실제적으로 사도 바울의 삶이 부족함이 없었나요? 부족했어요. 잠도 부족하고 물질도 때로는 부족하고 건강도 부족하고, 그런데 모든 거 족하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살았죠. 그러니까 어떤 물리적인 어떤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그러나 주님 안에서 누리는 완전한 평안, 이런 상태는 마치 젖된 아이가 엄마 품에서 새근새근 잠을 자는 것 같은 그런 평안함이 있는 거거든요. 그 평안한 상태는 뭐예요? 결국 부족함이 없는 그걸 누리는 상태라고 또한 표현할 수 있겠죠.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서, 그래 주님은 나의 목자가 되시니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우리 불렀던 410장 찬송가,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할렐루야.
이 선물을 오늘 하루도 받아들이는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특별히 이 아침 깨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